안녕하세요. 미국에 처음 오셔서 집을 사려면 모기지가 정말 어렵게 느껴지죠. 오늘은 최신 금리 상황부터 에이피알과 APY 차이, ARM, 가변금리, 구조, 포인트 lender credit, 레이트 락, PMI, 이천이십오 년 conforming 대출 한도까지 초보자도 바로 실행 가능한 방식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lender와 상담할 때 정확히 무엇을 물어봐야 하는지 감 잡으실 겁니다. 프레디맥과 페니메이는 은행이 해준 모기지를 매입해서 엠비에스로 유통시키는 정부 지원 기관이에요. 덕분에 은행은 자금을 회수해 대출을 계속 공급할 수 있죠. 그리고 프레디맥은 매주 PMMS, 한국어로는 주간 평균 금리를 발표합니다. 뉴스에서 이번 주 모기지 금리라고 하는 숫자의 대표 출처예요. 여러분들의 모기지 대출은 종국에는 프레디맥이나 페니메이가 구매하죠. 대출 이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관련해서 메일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때는 "아, 이 말이구나" 하고 이해하실 거예요. 처음 메일을 받으시면 조금 당황할 수 있지만 이 영상 이후에는 모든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말 기준 주간 평균은 삼십 년 고정 약 육 점 이육 퍼센트, 십오 년 고정 오 점 사일 퍼센트 수준이고 일일 지표에선 삼십 년 고정이 약 육 점 삼오로 보입니다. 팁을 알려드리자면 주간 평균은 추세 확인에, 일일 지표는 타이밍 판단에 좋아요. 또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면 서로 다른 lender 견적은 같은 날 받아야 시장 변동과 lender의 차이를 구분할 수 있어요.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 아시는 금리, 영어로 interest rate는 대출의 표면 이율, 매달 이자 계산 기준이 됩니다. 다음은 APR, Annual Percentage Rate의 약자인데 한국말로는 연이율이라 할 수 있는데 단순 이율이 아니고 금리 더하기 포인트 더하기 일부 수수료까지 반영한 실질 연간 비용 지표입니다. Lender 간 비교는 에이피알로 하셔야 합니다. 금리가 아닙니다. 에이피와이는 Annual Percentage Yield의 약자로 예, 적금 같은 저축 상품의 복리 수익률 표기를 말합니다. 모기지 대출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만 수익률을 표현하는 중요 지표입니다. 에이알엠에 대해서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모기지 이율을 검색하면 보이는 에이알엠은 단기로 모기지를 낸 때 이율인데요. 예를 들어 오 슬래시 육 에이알엠은 처음 오 년 고정, 이후 육 개월마다 조정된다는 뜻입니다. 대략 칠 년 이내 모기지에 대한 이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요즘 에이알엠의 지표는 에스오에프알을 쓰는 게 일반적이고 실제 조정 시 새 금리는 아, 지표금리, 영어로는 에스오에프알에 마진을 더해서 계산합니다. 마진은 계약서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캡, 한국말로 상한이 있어서 급등을 제한합니다. 예를 들어 이, 일, 오라고 표기되어 있으면 첫 조정은 최대 이 퍼센트포인트로 이후 각 조정 일 퍼센트포인트, 평생 합계 오 퍼센트포인트라는 말입니다. 이러한 에이알엠이 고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통 오 년에서 칠 년 내에 이사 및 재융자 계획이 있으신 분, 혹은 초기 월 납입 줄이고 싶으신 분, 왜냐하면 에이알엠이 장기 모기지율보다는 낮은 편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조정 리스크 이해하시고 수용 가능하신 분들이 적극적으로 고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포인트와 lender credit, 정말 생소한 단어일 수 있습니다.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파트는 초기 현금과 장기 이자 절감의 싸움입니다. 포인트, 영어로는 discount points를 사서 금리를 낮출지, lender credit을 받아 closing 비용을 줄일지 지금 바로 감 잡아보시죠. 먼저 포인트입니다. 일 포인트는 대출액의 일 퍼센트, closing 때 선지급하고 금리를 낮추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대출이 사십만 불이면 일 포인트는 사천 불입니다. 만약 포인트를 일 포인트 구매한다는 것은 선이자 일 퍼센트, 여기에서는 사천 불을 내고 이자를 내린다는 것으로 핵심은 오래 보유할수록 유리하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매월 이자 절감액이 쌓여서 손익분기점을 지나면 그때부터는 완전 이득이기 때문이죠. 반대로 lender credit은 조금 높은 금리를 선택하고 그 대신 closing 비용을 크레딧으로 보전받는 구조입니다. 현금이 빠듯하거나 단기 보유 계획이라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 오늘 부담을 줄이는 대신 매달 조금씩 더 내는 셈이죠. 감으로만 고르지 말고 숫자로 보죠. 조건은 대출 사십만 불 삼십 년 고정이라고 가정합니다. 포인트 한 개, 즉 사천 불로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계산해보면 월 납입 약 육십오 불 절감이죠. 손익분기 약 오 년에 해당됩니다. 오 년 이상 돈을 빌린 상태를 유지한다면 오 년 이상부터 이득입니다. 다음은 lender credit입니다. Lender credit 삼천 불을 받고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상, 월 납입 약 육십육 불 증가로 사 년 이하 보유면 고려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시간이 내 편일 때, 크레딧은 현금이 빠듯하거나 짧게 보유할 때라고 이해하시면 쉬워요. 결정 공식은 간단합니다. 최종 비교는 APR 더하기 손익분기로 하세요. 구매하신 주택에서 오래 산다면 포인트로 금리 낮추고 손익분기 넘기는 순간부터 이득이고, 현금이 부족하거나 짧게 산다면 lender credit으로 초기 비용 낮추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상황에 보유기간과 현금 여력을 대입해보면 답이 보입니다. 지금 금리가 괜찮은가요? 그럼 rate lock으로 금리를 고정하세요. 보통 삼십, 사십오, 육십 일 옵션이 있고 그 기간 동안 시장이 흔들려도 내 금리는 그대로입니다. 시점은 매물 계약 체결 직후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집의 가치 평가, closing까지 걸리는 일정을 보고 lock 기간을 고르시면 됩니다. 신축 혹은 장기 거래는 구십 일에서 백팔십 일의 장기 lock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만 비용이나 조건이 붙을 수 있습니다. 어, lock을 걸 때는 세 가지를 반드시 물어보세요. 첫째, lock 기간입니다. 삼십, 사십오, 육십 일 중 무엇이 적절한지, 기간이 길수록 보통 비용이 더 붙거나 조건이 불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연장 수수료, 영어로는 extension fee입니다. 모든 것이 예상대로 될 수 없죠. 만약 closing이 밀리면 하루당 또는 일정 기간당 비용이 붙을 수 있어요. 연장 단가와 최대 연장 가능 일수를 확인하세요. 셋째, float down 가능 여부입니다. Lock 이후 시장 금리가 충분히 하락하면 한 번 낮춰주는 옵션이 있는지, 언제, 얼마만큼, 얼마나 비용이 드는지 꼭 물어보세요. 예를 들어 삼십 일 lock은 비용이 낮지만 일정이 촉박하면 연장 비용이 생길 수 있죠. 반대로 사십오 일 lock은 초기 비용이나 가격, 즉 포인트가 조금 더 높을 수 있지만 연장 위험을 줄여줍니다. Float down은 보통 특정 조건, 예를 들어 시장금리 하락폭 적용 시점, 일 회 한정을 충족해야 발동됩니다. 규칙과 비용은 lender마다 다르니 꼭 서면으로 받으세요. 흔한 실수 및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을 정리해 볼게요. 먼저 사전 승인, 영어로는 pre-approval은 lock이 아닙니다. Lock을 명시적으로 요청하고 lock 확인서를 꼭 받으세요. 또 한 가지, 만료일과 현지 시간 기준을 확인하세요. 만료 직전, 금요일 오후 같은 타이밍은 위험할 수 있어요. 정리합니다. Lock 기간, 연장 비용, float down 이 세 가지만 정확히 확인해도 금리 리스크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Lender에게 필수 정보를 제출하면 삼 영업일 이내에 loan estimate, 표준 견적서를 받아야 합니다. 이 문서가 있어야 공정 비교가 됩니다. 최소 세 군데 lender에서 같은 날 받은 견적을 나란히 놓고 네 가지를 보세요. 금리, APR, 포인트, 크레딧, 총 closing 현금. 금리는 매일 바뀝니다. 그래서 같은 날 견적을 받아야 시장 변동이 아니라 lender 차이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추가로 rate lock 기간, 포인트 유무, lender credit 규모가 에이피알과 총 현금 지출에 어떻게 반영되는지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첫 장은 대출 조건과 closing 시 총 현금을, 두 번째 장은 수수료 상세를, 세 번째 장은 APR 비교 섹션을 확인하면 됩니다. 세 군데 lender의 각 장을 같이 놓고 비교하시면 됩니다. 정리해보면 먼저 삼 일 이내 받은 loan estimate를 같은 날 모두 모아서 rate, APR, points, credits, cash to close 이 네 칸만 정확히 비교하면 가장 유리한 deal을 고를 수 있습니다. PMI, 한국말로 사적 모기지 보험입니다. Down pay가 이십 퍼센트 미만이면 conventional 대출에서는 보통 피엠아이가 붙습니다. 피엠아이는 lender 보호용 보험이지만 우리 입장에선 적은 down으로 먼저 집을 살 수 있게 해주는 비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대출 잔액이 집의 원래 가치의 팔십 퍼센트에 도달하면 PMI 취소 요청이 가능해요. 여기서 원래 가치는 구매 시점의 평가가를 의미하고 재융자를 하면 새 감정가가 기준이 됩니다. 즉, 집값이 올라서 엘티브이가 팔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재융자를 통해 피엠아이를 앞당겨 없앨 수도 있죠. 이천이십오 년 conforming 대출 한도를 보겠습니다. 일 유닛 기준 전국 기본 한도는 팔십만 육천오백 불, 고가 지역 한도는 백이십만 구천칠백오십 불입니다. 이 범위 안에 있으면 conforming 대출로 분류되어 일반적으로 승인 절차가 수월하고 금리, 수수료 등 가격 경쟁력에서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한도를 넘으면 점보로 분류되어 요건이 더 까다롭고 금리도 다를 수 있어요.
이제 실전에 바로 쓰는 전문가식 오 단계 비교 프레임입니다. 이 체크리스트만 따라가면 가장 유리한 deal을 스스로 골라낼 수 있어요. 먼저 주, 카운티, 목표 가격, down 비율, 신용점수 범위, 그리고 예상 보유기간을 명확히 적어두세요. 이 다섯 가지가 판단 기준이 됩니다. 어, 다음은 같은 날 세 곳 견적을 보세요. 각 lender에서 loan estimate를 받아 같은 날 기준으로 표를 만드세요. 비교 항목은 금리, APR, 포인트, 크레딧, lock 기간, 총 현금 지출입니다. 같은 날이어야 시장 변동이 아니라 lender 차이가 보입니다. 모기지 이율의 타입을 결정합니다. 주택 보유 기간이 오 년에서 칠 년 이하라면 에이알엠의 초기 부담이 더 낮을 수 있습니다. 반면 보유 기간이 불확실하거나 금리 변동이 걱정된다면 고정금리로 심리적 안정을 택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ARM은 에스오에프알과 마진, 그리고 캡 숫자도 반드시 확인하시기를 추천합니다. 포인트와 크레딧을 통해서 손익분기를 계산하세요. 선지급 비용 나누기 월 절감액이 몇 개월 뒤부터 이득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현금이 넉넉하고 오래 살면 포인트로 금리 이득을 보시고요. 현금이 빠듯하거나 단기 보유면 lender credit으로 초기 비용을 내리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최종 판단은 에이피알도 함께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월 납입 전체로 판단하세요. 원리금과 세금, 보험, 그리고 피엠아이까지 합쳐서 실제 월 부담을 계산해 보세요. 가장 낮은 금리가 가장 낮은 총지급액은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결정 장면을 가정한 미니 사례 두 개로 정리를 해볼게요. 핵심은 APR, 보유기간, 현금 사정 이 세 가지입니다. 상황은 삼십 년 고정 약 육 점 삼 퍼센트와 오십육 에이알엠인 경우, 즉 ARM이 초기 금리 더 낮은 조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결정 근거는 보유기간이 확실히 오 년 이하인가입니다. 오 년 안에 이사 재융자 가능성이 높다면 에이알엠의 초기 월납입 절감이 유리할 수 있어요. 반대로 보유기간이 불확실하거나 금리 변동이 걱정된다면 고정으로 조정 리스크를 회피하는 게 심리적으로 편합니다. ARM을 고를 땐 에스오에프알, 마진, 캡 숫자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다음은 포인트 한 개를 구매하느냐 아니면은 lender credit 삼천 불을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대출 사십만 불로 삼십 년 고정으로 합니다. 포인트 한 개는 사천 불이고 매월 약 육십오 불 절감이고 손익분기는 오 년입니다. Lender credit을 삼천 받고 금리가 영 점 이오 포인트 포인트 오른다면 매월 육십육 불 오르고 사 년 이하 보유면 유리합니다. 정리하면 오래 살면 포인트, 현금이 빠듯하거나 사 년 미만 보유면 크레딧이 선택지입니다. 다만 이 수치는 개념 예시고 실제 견적, 시점, 신용, 상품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최종 판단은 항상 에이피알과 손익분기로 본인에 맞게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는 개념만 설명드리는 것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